네, 안녕하세요. 하루이틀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화장실 게임이라는 걸 해볼 건데요. 제가 미리 경고하는데 이거는 밥 먹으면서 절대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밥 먹으면서 절대 보시지 마세요. 그럼 플레이 하겠습니다. 아, 또! 그럼 우선은 아, 이것부터 가서 하죠. 아, 처음부터. 후. 이게 제가 조금 보고 왔어요. 아, 이걸 누르면 안 되네요. 오, 여기 왜 악어가 들어있죠? 근데? 휴, 니모가 살았네요, 니모가. 어, 한 명, 두 명, 세 명, 삼. <coughs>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는데, 아, 아, 어, 여성분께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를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, 후, 좀 어렵네요. 후. 이게 태경님 티비에 가보시면 있어요. 급동! 휴! 시간이 별로 안 남았었죠? 자, 다음은 바퀴벌레예요, 이게. 꾸자. <coughs> 네. 이거는 화장지 다 푸르는 거고, 후, 다 아슬아슬하네요, 시간이. 아니, 이 사람은 뭐라길래 이렇게 자꾸 더러워지는 거죠? 여기. 후. 스피드, 스피드. 한 명, 한 명. 둘, 둘. 두 명.
아, 아까 휴대폰만 있었는데 이번에 열쇠도 같이 있었어요. 이거는 이렇게 맞춰주는 거죠? 할아버지가 아주 좋아하네요. 이번에도 니모예요. 아, 니모를 구하지 못했어요. Game over. 아, 아깝네요. No, not. No, 니? 어? 왜 푸, 푸딩이 나오죠? 이야, 왜 햄버거가 이상하다. 에? 아, 바퀴벌레 나오는 건 맞죠? 왜 여기서 갈비가 나와요? 황금 화장실이라 그런가? 돼지 인형이 있겠죠? 아무래도. 왜 바로 아, 이 사람은 여기 화장실에다가 무슨 짓을 했길래 이런 게 들어있는 거죠? 비슷 먹는 게 왜 들어있고, 인형은 왜 들어있고, 음식은 또 왜 들어있어요? 아, 아까워. 네. 어, 열쇠가 하나 있네요. 어, 음, 여기를 열어볼게요. 어? 얘는 뭐죠? 뭐 그냥 이렇게 컬렉션 모으는 건가 봐요. <coughs> 그럼 다시 한 번 더. 오, 오줌을 왜 저런 걸. 여기겠네요. 다음은 이거. 지금 제가 하는 게 할아버지가 맞추는 건가 봐요. 다음은 이거 바퀴벌레, 바퀴벌레. 우자. 하... 어? 아래쪽을 눌러야 되나봐요. 제가 잘못 눌렀나봐요. 휴. 남친한테 안 들키기 위해서. 아슬했네요. 실수해서. 여기하고 여기.
아, 몇 번 해보니까, 한 번 해보니까 좀 쉬워졌어요. 여기. 자, 다음은 오케이. 근데 아까는 똥이었는데 이번엔 사람이네요. 사람 지우면 안 될 텐데. 이번엔 좀 더 복잡해졌었죠? 다음은 요거! 으! 휴. 이 게임은 여기서 끝내, 이번 판만 하고서는 끝낼게요. 휴. 언제 죽을지는 모르겠지만. 아, 너무 늦겠네요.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 예. 이제 열쇠. 다음에 왜 음식이 들어있어요? 정리하는 음식이 들어있네요. 어, 이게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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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오, 아슬아슬하네요, 시간이 자꾸. 이거 열고, 이거 열고. 자, 다음! 바퀴벌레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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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까 소리 들으셨어요? 흠. 이 소리. 후. 작가인 것 같죠? 모습으로 봤을 때. 여기랑, 여기. 아! 아, 다리가 안 보였어요. 와, 어떡해. 와, 진짜 다리를 숨겨놨다가 확 빼고. 와, 이거는, 어, 오, 오. 이번엔 닭이었어요. 어. 이번엔 좀 더 차가운 쪽에 있었네요. 다음은, 여기. 좀 더 짧아서 어려워졌었어요. 이게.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져요.
아, 기침을. 아, 게임 오버. 아, 그래도 많이 어렸, 열렸네요. No. 하고, 으, 유니콘이 있어요? 아무래도 이것도 인형이겠죠? 이거는 아까 나왔었죠? 얘 뭐죠? 웬 캐러멜? 이것도 나왔었지, 아까? 이거는 아까 페가수스 같은데요? 유니콘이 아니고. 얘 비슷하네요. 다. 이거는 비누 묻힌 그런 세제 같은데. 자, 컬렉션을 이렇게 해서 모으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여기 보면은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목이 좀 안 좋아서. 어, 돼지, 돼지 삼형제 다 모으고 얘네들 다 모았네요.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캘, 컬렉션을 모으는 것 같아요. 여기 열쇠 하나 더 있네요. 자, 다음은 여기. 신기하네요. 화장실에 이런 게 있고. 자, 그러면은 이 게임은 말했다시피 절대 밥 먹으면서 보시면 안 되고요. 보여드렸던 대로 어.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다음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